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6장의 4절 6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 말씀과 내세의 능력까지 맛봤지만 타락하면 어찌 되는가? 다 은사를 맛보고서 다시 세상으로 나가면 다시 새롭게 회복할 수 없게 되어지는 것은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욕되게 하기 때문에 돌이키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모든 걸 맛봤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은혜 체험했습니다. 성령 체험한 사람들 있습니다. 은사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방언 은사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의 많은 일들을 돌아보고 섬기고 봉사하고 수고하고 헌신하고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구원을 받았어요. 양자 되었어요. 이렇게 교회에서 아름다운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 믿는 것이 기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무서운 영으로, 죄의 영으로, 옛사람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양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나를 자식으로 받아준 그 부모에 대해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내 소원을 들어주질 않습니다. 늘 귀찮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일을 다 도맡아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모르게, 뭔가 모르게 불평불만이 가득한 때가 있는 거잖아요. 탕자처럼 말이죠. 친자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친자식은 돌아와요. 친자식은 변함없는 자식이잖아요. 근데 양자는 떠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그래요. 유대의 사람, 유대의 참감람나무도 이렇게 찢기워서 가지가 꺾여서 너희 이방인 된 사람 돌감나무인 너희들을 내가 접붙임 받아서 너희를 구원시켰는데 하물며 유대인 참감나무인 나무를 찢기어서 꺾어버린 상태였는데 너희들이야, 너희들도 마찬가지다. 나 떠나면 너희도 마찬가지로 찢기움 당할 수가 있어 라고 사도 바울이 또다시 언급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늘 17절에 말씀하시죠. 양자 되고 나서 양자가 되면 상속자가 되게 되어지고 상속자가 되었다고 한다면 고난도 받을 각오를 하라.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예수님 믿고 나니까, 아니 부잣집의 양자로서 입양되어지고 나니까 화려한 것입니다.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음식을 먹고 그렇게 좋은 옷을 입어본 적이 없는데 옷도 입고 뭐 하든지 간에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것이, 근데 그 살다 보니 지나다 보니 고난이 있고 어려움 힘든 일이 있고 그러니까 어찌 됩니까? 떠나갈 수 있다는 것이 뭔가 모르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모님은 오직하겠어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경험했던 일들을 말해줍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이하의 말씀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느니라 라고 말해줍니다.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주의 능력을 입고 살았습니다. 내가 약함은 주님의 강함이 내 안에 들어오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온갖 온갖 삶의 고달픔과 고디와 번뇌와 궁핍과 아픔과 매맞음과 죽음의 위기와 이것저것 할 것 없이 숱한 환난들, 숱한 어려움들을 다 겪었는데 그 속에서 배움이 있더라. 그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더라는 것이죠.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성품을 배워야 돼요. 내 성품만 가지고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데 예수님의 성품은 온데간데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 성품 내 안에 품기 위해서 주님의 성품과 나의 성품을 바꾸기 위해서, 가르치기 위해서, 변화시키기 위해서 예수님 지금 믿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 성품은 온데간데 없고 내 성품만 가지고 살 수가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예수님 성품을 배워야 돼요. 말씀을 배워야 해요. 세상 지식, 사실 요즘 한국 사람처럼 책 안 읽는 사람 없다고 그래요. 나라 중에서도. 그렇게 지지리도 독서도 안 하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말씀을 배워야 돼. 말씀. 경건의 책을 읽어요. 경건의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고난이 올 때에 하나님의 양자된 자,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상속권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그 권세를 잃어버릴까봐 다시 세상으로, 육신으로, 정욕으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무것도 배우질 않으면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사명과 싸웠어요. 아니, 사망과 싸웠어요. 사망과. 죽을 고비가 12번입니다. 옥에 갇히고 바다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뭐 칼의 위험, 채찍의 위험, 이것저것 할 거 없어요. 사망과 싸웠습니다. 미신과 싸웠습니다. 거짓 교사와 싸웠습니다. 자기 자신과 날마다 싸웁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않도록, 자기의 애착가 그 습성이 드러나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쳐서 얼마나 주님께 복종시켰는지 모릅니다. 날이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켰다는. 오늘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게 된 양자된 우리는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고난이 와도 나는 양자입니다. 한번 고백해 봅시다. 고난이 와도, 어떤 고통이 와도 나는 하나님의 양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되었으니까 친밀하게 친밀하게 아주 하나님과 친밀하게 가까이 가까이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와 가장 가깝습니까? 부부입니까? 부모님입니까? 자녀입니까? 아니면 세상 성공인가요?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어야 된다. 고난이, 환난이, 비바람이 불어와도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어야 된다. 오늘 여기 본문에 명시되어 있는 것과 같이 예수님 믿으면 육신의 사람으로 사는 것인가 아니면 영의 사람으로 사는 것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육신의 사람일까요? 영의 사람일까요? 내 마음대로 사실의 체험 나의 옳은대로 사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의 조명 따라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말씀을 따라 쫓아 살아가는 영의 사람으로 사는 사람일까요? 믿음의 사람이냐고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있음이 분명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으시잖아요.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십니다. 믿지 않습니까? 나를 죄악에서 사망과 절망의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믿지 않습니까? 믿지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찬양하기를 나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불러요. 나 주밖에 없습니다 하고 찬양하고 찬미하고 화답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갈수록 세상 일은 그 부피가 커져요. 복잡해집니다. 무슨 직업이 그렇게 많은지요. 시대가 바뀌면 바꿀 때마다 직업이 또 달리 생기고 또 다시 생기고 가치가 전도되어지는 그 할 일이 얼마나 많아지고 바빠지고요. 예전에는 그 눈 속에 고구마만 집어넣었다가 얼렸다가 깎아 먹어도 배가 부르고 그랬었잖아요. 그 옛날에 그렇게 가난했는데 팽이치고 구슬치기 치고 딱지치고 땅 따먹고 얼마나 즐거웠는지 몰라요. 그때가 행복했던 것 같아요. 빌딩을 지어놓고, 그래 북한이 못 쳐들어온대잖아요. 아무리 이 미사일을 발사해도 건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수도가 무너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탱크를 밀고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핵을 터뜨리지 않는 이상 우리나라는 북한에게 절대로 6.25 사변의 고통과 아픔은 있을 일이 없다는 겁니다. 오늘 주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가면 갈수록 얼마나 높은 빌딩이 생겨나고 많이 바빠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 없어지는, 묵상이 안 되고 하나님과 은밀한 만남의 시간들이 줄어들고 있다고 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믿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세상 일의 부피가 커지고 나니까, 나의 인생이 너무 커지고 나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너무 작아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하지 못하고 육신의 사람으로 굳어져 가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거 하느니라고. 그 일 때문에, 저 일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그 문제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하지 못해요. 친밀할 시간적 여유가 없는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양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상속권자 영광 가운데 그 거룩함 속에 참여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더불어서 그의 양식을 먹고 배부름을 누리고 풍요롭게 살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존재, 새 사람이 되었지 않습니까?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상의 부피가 너무 커져서 하나님과 너무 거리가 멀리 떨어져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 모를 때가 있다는 거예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너는 육신의 사람이냐 영의 사람? 오늘 갈라디아 3장 3절 이하 5절까지 말씀하시죠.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이더냐? 아니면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잘났다고 내가 하는 일은 옳고 맞고 그리고 남들에게 인정받고 괜찮죠. 칭찬도 받아야 되겠죠. 그런데 율법의 행위로서 구원받았느냐? 아니면 성령의 감동으로 믿음에서 구원받았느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이리 말씀하시죠. 바로 시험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시험이 들어오고 있어요. 율법의 행위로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 난 것이냐 하는 것이 너의 존재, 실체, 본질, 삶이 무엇인지 바로 바로 말할 수 있겠느냐. 시험이 바로 들어와요. 우리가 행위로 신앙생활 한다는 것처럼 어려운 일이 없죠. 정말로 어렵죠. 갈수록 어렵죠. 세상에 할 일은 많아졌는데 신앙생활, 하나님의 교회 섬기고 주의 일 하는 일 얼마나 어렵겠어요. 쉽게 피곤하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행위로 하는 건 어려워요. 쉬운 것 같은데 어려워요.
무엇을 하든지 믿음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행위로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행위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물론 필요하고 따라오지만 근본은 믿음으로인데 겉으로 볼 때는 행위인 것 같은데 사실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 믿음 없는 행위는 신앙 성취 완료형이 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믿음 없이는 그 어떤 행위도 옮겨 놓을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떤 수고도 어떤 헌신도 어떤 희생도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것이 믿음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사람 간에도 서로 신뢰가 있어야, 믿음이 있어야 주고받고 주고받고 도장 하나 찍고 몇 억씩 어떻게 넘겨주냐고요, 그걸. 그런데 믿음이잖아요. 신뢰잖아요. 믿음 없는 행위가 아니고 믿음이 있는 행위. 할렐루야. 이 삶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오늘 그러나 믿음 안에 신앙 행위를 받아들여질 때에 어떻습니까? 어떤 고난이 와도 어떤 문제가 따른다 할지라도 넘어지거나 실족하지 않게 되어 있어요. 어떤 행위 속에서 일어나는 풀려지는 문제와 아픔이 시련이 있어도 믿음을 따라서 되어지는 행위라고 한다면 실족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안 했기 때문에 아픔이 오고 고통이 오고 쓰라림이 오는 거예요. 원망이 오고. 그러므로 성령의 사람으로서 마음에 하나님의 양자가 되게 하신 오늘 사랑을 내 마음에 성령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양자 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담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육신의 사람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아버지, 아바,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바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찬송하며 부르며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른 거 부르지 말고요. 그러면 고난도 이겨요. 고난 이기게 됩니다. 고난. 봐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 세상을 이겨요. 시험을 이겨요. 믿음으로 살 때에, 하나님께 친밀해질 때에 가난도 이겨요. 질병도 이길 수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기는 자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믿습니다. 이기는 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다 이겨놓은 싸움이라고 그러잖아요. 오늘 일제시대에 식민지 시대 기독인들요 신사참배 강요당했잖아요. 오늘 신사참배는 일본인들이 걸어놓은 거예요. 국가의식일 뿐이지 우상숭배가 아니다. 이 말에 회유하며 선동당했죠. 거부하고 항거하다가 결국에는 죽음이 두렵고, 그렇죠, 고문이 두렵고 하니까 그저 그냥 유야무야 아주 알게 모르게 모르는 채 그냥 이게 수많은 교인들이 신사참배, 어떤 이들은 순교했죠. 육신에 빠져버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신사를 참배한다고 하는 건 육신에 빠져버린 거지요. 진 거잖아요. 그러나 조희철 목사님 끝까지 십자가 신사 참배를 거부하다가 가혹한 고문을 당하면서요, 결국엔 평양 감옥에서 5년 동안 옥살이하다 1944년에 순교하게 되었지요. 그의 마지막 일사각오 신앙 명상록에 전해지는데 그 내용이 그래요. 주님을 위하여 오는 고난을 내가 피한다면 이 다음에 무슨 낯으로 주님을 배우리까? 주님을 위하여 내가 당하는 수욕을 피하였다가 이 다음에 주님이 너는 내 영광과 평안과 즐거움을 다 받아 누리고 나서 고난의 잔은 어찌하였느냐고 물으신다면 나는 어떻게 어떤 말을 어떤 대답을 하오리까? 주님을 위하여 지는 십자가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에 주님이 너는 내가 준 유일한 유산인 십자가를 어찌하였느냐고 물으신다면 나는 무슨 말로 대답할 수 있사오리까? 그리고는 순교한 거였습니다. 진짜 양자잖아요. 참 구원받은 사람 아닙니까? 성령의 사람. 그래서 13절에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13절 우리 같이 한번 13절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13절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산다. 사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떤 고난 속에서도 아바 아버지 나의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 영의 인도함을 받는 게 아니에요. 세상 지도자, 세상의 어떤 영특한 사람의 인도함을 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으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사는 것은요, 성령의 긍정신앙으로 사는 사람, 믿음의 긍정신앙이죠. 세계적인 사회학자 커밍 워크는요, 성공의 요인을 네 가지로 뽑았습니다. 첫째는 머리가 좋아야 된다. 나는 IQ가 떨어지고 머리가 안 좋은데 큰일이다. 여하튼 머리가 좋아야 된다. 그리고 지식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기술이 있어야 된다. 성공한다. 그리고 93%를 차지하는 것이 있는데 7%는 머리 좋고 지식 좋고 기술이 있는데 93%가 있는데 이걸 있으면 성공한다. 그것은 뭐냐면 긍정적인 태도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 적극적인 태도죠. 오늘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변하는 존재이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생각하는 만큼 세계를 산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아는 만큼 세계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겪는 성공, 실패, 행복, 불행 등을 겪으며 사는 모든 문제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는 뭐냐면 바로 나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나의 생각. 오늘 선함과 악함, 근본적으로 생각을 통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생각이 악하면 악하게 되어지고 생각이 선하면 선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 사람이 생각하는 행동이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인 거예요. 사실 사람처럼 존엄한 존재도 없지만 사람처럼 사실 열 길 물속 알아 사람 한 길속을 모른다 하지만요, 그 사람의 생각 속에 나타나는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별거 없어요. 아무리 이리 뜯어보고 저리 뜯어봐도 그분의 태도가 93% 차지한다고. 그분의 태도와 말과 생각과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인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뭘 감춘 게 뭐 있을 것 같아요? 없습니다. 무의식의 세계예요. 자로 초자로 겉으로 다 습관처럼 드러나게 돼 있어. 그 사람이 그 사람, 생각이 그 사람이에요. 오늘 공부 잘하는 사람 어떻습니까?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죠. 선과 자비로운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죠. 그게 선한 사마리아예요. 레위인 제사장, 직분, 존함, 거룩한 신분 다 있어도 생각은 있었는데 피하여 가버렸더라. 행동을 하질 않아요. 선한 사람이 아니에요. 목사도 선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분. 생각이 약하면 저도 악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생각이 선하십니까?
그러면 행동이 아름답게 나오게 돼 있어요. 전도를 생각하면 전도하게 돼 있어요. 생각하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생각이 주님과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아니고 주님의 생각, 주님의 뜻과 맞느냐, 성령님의 소리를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의 소리를 듣고 사시나요? 오늘 생각은 씨앗과 같습니다. 씨앗과 같아요. 오늘 잠언 15장 13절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우리는 이 마음의 근심이 아니라 즐거움을 주는 사람, 마음의 근심을 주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양자 자녀 됐잖아. 이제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오늘 마음의 근심을 주는 사람이 아니고 성령의 사람으로 오늘 마음의 즐거움을 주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기쁨이에요. 이게 예수님 믿는 거예요. 이게 은혜의 축복이에요. 축복하라, 사랑하라, 복종하라.